안녕하세요. 식중독 예방과 황진희 연구관입니다. 삼계탕과 같은 닭요리 섭취가 증가하는 여름철에는 가금류의 조리 과정에서 캠필로박터 식중독이 발생할 수 있어 생닭 조리 과정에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캠필로박터균은 열에 약해 조리 과정 중에 없어지지만 생닭을 씻을 때 물이 튀어 주변 식재료를 오염시키거나 생닭과 채소를 같은 조리도구로 사용할 때 교차오염이 발생해 감염됩니다. 생닭을 냉장고에 보관할 때에는 핏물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밀폐용기에 담아 맨 아래 칸에 보관해야 합니다. 또 생닭을 다룬 후 반드시 세정제를 사용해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하며 생닭과 다른 식재료는 칼과 도마를 구분해 사용해야 합니다. 생닭 취급에 주의를 기울여 건강하고 맛있는 닭 요리를 즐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